안녕하세요. 백조입니다. 슈레드레가 예쁘게 세 번째 화분에서도 피었습니다. 첫 번째 슈레드레는 화색은 조금 연하지만 향기는 그 어떤 아이보다 정말 좋습니다. 두 번째 슈레드레는 화색은 정말 예쁜데 향기는 어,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비릿한 향이 나면서 낮에는 굉장히 좋습니다. 세 번째 슈레드레인데요. 세 번째 슈레드레는 화색이 어, 이 아이도 네, 굉장히 예쁜데 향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듯한 향기가 납니다. 향기를 표현하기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슈레드레 향기는 꽃마다 다르기 때문에 또 맡는 사람에 따라서 약간 향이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슈레드레 꽃이 다 비슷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네 번째 슈레드레가 지금 피는 중인데 예쁘게 다 피면 올려볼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